프랑스의 외딴 마을에서 한 신부가 특별한 것을 발견했어요. 1800년대 후반 그의 이름은 베랑제 소니에르였죠. 그는 허름한 교회에서 살던 아주 가난한 신부였어요. 그런데 갑자기 엄청난 부자가 되었죠. 교회와 사제관을 모두 개조하고 심지어 탑도 세웠어요. 이 엄청난 재산은 도대체 어디서 온 걸까요? 일부는 그가 교회에 숨겨진 고대 보물을 찾았다고 속삭여요. 하지만 단순한 보물이 아니라 훨씬 더 심오한 것이었대요. 그는 교회의 도상학을 세심하게 변경했어요. 성수대에는 악마 조각상이 방문객을 맞이하죠. 이건 가톨릭 교회에서는 완전히 전에 없는 일이에요. 심지어 자신의 무덤까지 암호화된 메시지를 담도록 설계했어요. 그의 가정부 마리 데나르노가 그의 비밀을 공유했죠. 그녀는 임종 직전 모든 것을 밝히겠다고 약속했지만 철회했어요. 그녀는 진실을 무덤까지 가져갔고 오직 속삭임만 남았죠. 보물의 성격은 여전히 뜨거운 논쟁거리예요. 금이었을까요? 잃어버린 왕실 문서였을까요? 아니면 신성한 무엇이었을까요? 일부는 이를 템플 기사단이나 막달라 마리아와 연결짓기도 해요. 렌느 르샤토는 여전히 수천 명의 사람들이 답을 찾아 모여들어요. 이 겸손한 신부는 과연 무엇을 발견했던 걸까요? SS 오랑 메다노 이야기 들어봤어요? 실제 해상 유령선 미스터리예요. 1940년대 말라카 해협에 소름 끼치는 조난 신호가 울려 퍼졌어요. 네덜란드 상선에서 보낸 건데 메시지가 점점 기묘해졌죠. 교신자가 비명을 질렀어요. 모든 장교 사망, 나도 죽어간다. 그리고는 침묵. 구조선들이 생존자를 기대하며 좌표로 달려갔죠. 하지만 오랑 메다노에서 발견한 건 정말 끔찍했어요. 선원 전원이 죽어 있었고 갑판 여기저기에 널려 있었죠. 눈은 크게 뜨고 아무것도 응시하며 공포에 얼어붙은 채였어요. 마치 순수한 악을 목격한 듯 조용히 비명을 지르는 듯한 얼굴이었죠. 눈에 띄는 부상도 몸싸움 흔적도 없었어요. 배의 개마저 이빨을 드러낸 채 으르렁거리다 얼어붙은 모습으로 발견됐죠. 마치 보이지 않는 끔찍한 힘이 모두를 동시에 덮친 것 같았어요. 구조대원들은 오랑 메다노를 항구로 예인하기로 했죠. 하지만 준비 중에 화물칸에서 연기가 뿜어져 나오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맹렬한 불이 붙어 모두가 배를 포기해야 했죠. 오랑 메다노는 빠르게 침몰했고 비밀을 심해로 가져갔어요. 이 배에 대한 공식 기록은 없어요. 전부 조작이었을까요? 하지만 이 이야기는 해양전설과 미스터리 책에서 계속 전해지고 있죠. 그 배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가스 누출? 초자연적 존재? 영원히 모를 거예요. 오랑 메다노의 오싹한 운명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미해결 해양 미스터리 중 하나로 남아있어요. 크리스티나 로세티의 시, 고블린 시장은 순수해 보이죠. 하지만 진짜 의미는 동화와는 거리가 멀어요. 로세티는 이 시가 아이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고 주장했어요. 그런데도 공개적으로는 아이들 시라고 계속 말했죠. 무엇을 숨기려 하거나 드러내려 했을까요? 시의 이미지는 놀랍도록 성적이에요. 로라가 금단의 과일을 간절히 갈망하죠. 그녀는 과일 구체를 빨아말렸어요. 고블린들은 유혹하며 닫고 칭그렸죠. 리지의 자기희생, 과일을 위해 몸을 바쳐요. 고블린들은 리지를 밀고 당기고 얼굴을 꼬집었어요. 그들은 그녀에게 즙을 바르고 강제로 먹게 했죠. 리지는 살아남아 로라에게 해독제를 가져다줘요. 로라의 불같은 해독제인 자매예요. 중독, 타락한 여성 혹은 자매에 관한 것일까요? 아니면 로세티에게 훨씬 더 개인적인 무언가였을까요? 그녀의 오빠 단테 가브리엘이 시를 삽화로 그렸죠. 그의 시각 자료는 시의 암시적인 성격을 강화해요. 이 시는 여전히 매혹적인 수수께끼로 남아있어요. 로세티는 정말 무엇을 말하고 싶었던 걸까요? 아스완의 미완성 오벨리스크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다른 어떤 고대 오벨리스크보다도 크죠. 암반에서 바로 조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멈춰버렸고 그대로 남겨졌죠. 레지날드 엥겔바흐는 1922년에 이걸 연구했어요. 그는 균열과 파손을 기록했죠. 거의 완성되어 옮겨질 준비가 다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깊은 곳에 작은 균열이 나타났죠. 이 하나의 결함 때문에 쓸모없게 된 거예요. 얼마나 많은 노력이 낭비되었을지 상상할 수 있나요? 수천 시간이 한순간에 사라진 거죠. 하지만 이상한 점이 있어요. 단지 균열 때문만이 아니라는 거죠. 어떤 이론들은 그들이 다른 것을 발견했다고 주장해요. 돌 자체 안에 깊숙이 박힌 어떤 것을요. 균열이 단순히 우연이 아니었다면 어떨까요? 그것이 어떤 징후나 경고였다면요? 그들은 그저 버려두고 손대지 않았어요. 유네스코 유산이지만 숨겨진 비밀이 있죠. 그 채석장 안에서 그들은 정말 무엇을 발견했을까요? 오벨리스크는 미지의 것에 대한 침묵의 기념물로 서 있어요. 2022년 도리 시프는 죽음에서 깨어나 깨달음을 찾겠다고 선언해요. 그러자 한 기술 억만장자가 깨달음의 알약 개발을 제안하죠. 믿기 어렵지만 도리는 순식간에 교주가 되고요. 전 남친 드류도 돌아와 포사와 로맨스를 시작해요. 포샤는 도리의 열렬한 신도가 되고요. 여기서 이상한 점이 있어요. 엘리엇은 불길한 입양아를 통제하려 알약을 찾았거든요. 진짜 소름 돋는 부분은 이거예요. 도리가 만든 깨달음의 알약이 사람들을 진짜 깨닫게 했을까요? 아니면 거대한 환상 속으로 인도했을까요? 시즌5는 로튼토마토 100을 받았죠. 하지만 그 완벽함 뒤엔 어떤 진실이 숨겨져 있을까요? 도리의 깨달음은 축복일까요? 저주일까요? 그녀의 완벽한 세상은 과연 안전할까요? 아니면 거대한 환상 속으로 인도했을까요? 시즌 5는 로튼토마토 100을 받았죠. 하지만 그 완벽함 뒤엔 어떤 진실이 숨겨져 있을까요? 도리의 깨달음은 축복일까요? 저주일까요? 그녀의 완벽한 세상은 과연 안전할까요? 흔적도 없이 사라진 왕국을 들어본 적 있으세요? 여기는 한반도 남부의 여러 나라 연맹체 가야 이야기예요. 서기 42년부터 532년까지 번성했던 숨겨진 보석이죠. 그런데 이상한 점은 우리가 그들에 대해 아는 게 너무 적다는 거예요. 변한에서 유령처럼 나타났다고 해요. 고고학자들은 주로 고분에서 가야의 비밀을 찾았죠. 대성동 같은 유적지에는 왕실 무덤이 있어요. 그 안에는 귀중한 부장품들이 가득했고요. 하지만 이 보물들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이야기는 파편적이에요. 신라나 백제와 달리 가야는 기록을 거의 남기지 않았죠. 마치 역사에서 의도적으로 잊히기를 택한 것 같아요. 가야의 맹주국이었던 금관가야는 532년에 멸망했어요. 강력한 신라 왕국이 그들을 통째로 삼켰죠. 마지막까지 저항했던 대가야는 562년까지 버텼어요. 작은 도시 국가들이 연합했던 연맹체를 상상해보세요. 그러다 침묵, 그들의 문화는 흡수되고 이름은 잊혔죠. 사라지기 전에 그 도시 국가들은 어떤 비밀을 간직했을까요? 숨겨진 조약, 미지의 기술, 우린 그저 추측할 수밖에 없어요. 시간의 기록 속에서 속삭이는 가야 연맹. 우리 발 아래에는 또 어떤 잊혀진 왕국들이 있을까요? 고대 한국의 왕국, 신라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1000년 가까이 존재하다가 사라진 왕국이죠. 삼국 중 가장 작아 인구 85만이었어요. 백제와 고구려는 수백만이었지만 신라가 정복했죠. 작은 신라가 당나라와 손잡고 한반도를 통일했어요. 그런데 통일 후 신라 왕의 칭호가 이상했어요. 왕이 아닌 거서간, 차차웅, 이사금 순이었죠. 이 이름들은 세상의 빛이나 족장을 뜻했어요. 이는 신라의 기원이 매우 다른 부족적 과거를 암시하죠. 신라의 시조 박혁거세는 반신화적인 인물인데요. 자줏빛 아래서 태어나 백마의 인도를 받았다고 해요. 마치 다른 세계 이야기 같지 않나요? 이후 박, 석, 김세 성씨가 번갈아 통치했어요.
김씨가 결국 600년 가까이 왕위를 독점했죠. 하지만 이 성씨 간의 통치 전환은 모호한 점이 많아요. 작은 부족 국가가 어떻게 통일제국이 되었을까요? 고대 통치자들은 어떤 비밀을 간직하고 있었을까요? 그들의 신화적 기원이 더 많은 것을 암시할까요? 우린 많은 것을 알지만 진정한 왜는 여전히 미스터리죠. 여러분은 신라에 무슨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하시나요? 1974년 플로리다의 한 가족이 이상한 금속 구체를 발견했어요. 지름 8인치, 무게 22파운드였죠. 처음엔 오래된 포탄인 줄 알았대요. 그런데 그들의 집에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구체가 평평한 곳에서 혼자 굴러다니는 거예요. 사람들을 따라다니듯 방향을 바꾸기도 했죠. 더욱 불안하게도 진동하고 윙윙거렸어요. 개에 낑낑거리고 귀를 막았을 정도였죠. 가족은 심지어 구체 안에서 음악 소리도 들었대요. 완전히 어리둥절해서 해군의 도움을 요청했어요. 해군은 흥미를 느끼고 조사를 위해 가져갔어요. X선 결과 내부에 작은 구체 3개가 있었죠. 하지만 해군도 그 이상한 행동을 설명할 수 없었어요. 군사시험 장치일 수도 있다고 추측했죠. 하지만 어떤 나라도 구체의 소유권을 주장하지 않았어요. 절단하거나 열려는 모든 시도에 저항했죠. 구체는 특정 주파수에 반응했어요. 때로는 강한 자기장을 방출하기도 했고요. 그 진정한 목적은 여전히 완전한 미스터리예요. 외계 기술이 지구에 떨어져 남겨진 걸까요? 멕시코에 12만 명이 살던 도시가 통째로 사라진 미스터리가 있어요. 기원전 100년에 세워진 고대 도시 테오티우아칸 이야기인데요. 여긴 아즈텍 문명보다 훨씬 오래된 거대한 도시였죠. 피라미드가 엄청 많고 크기도 정말 컸어요. 태양의 피라미드, 달의 피라미드 같은 거대 건축물들이 즐비했죠. 이상한 점은 그 이름 자체가 수수께끼예요. 테오티우아칸이란 이름은 아즈텍 사람들이 나중에 붙인 거거든요. 원래 도시를 세운 사람들은 자신들을 뭐라고 불렀는지 아무도 몰라요. 이게 진짜 소름 돋는 부분인데요. 도시는 엄청난 규모였어요. 전성기엔 세계 6위 안에 드는 대도시였고 인구도 12만 명 이상이었죠. 그런데 기원 후 600년쯤 도시는 갑자기 버려졌어요. 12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 거예요. 전쟁, 기근, 질병 등 여러 가설이 있지만 명확한 증거는 없어요. 마치 모두가 동시에 사라진 듯이 삶의 흔적만 덩그러니 남았죠. 건물들은 파괴되거나 불탄 흔적이 있지만 왜인지는 알 수 없어요. 믿기 힘들지만 그들은 도시를 떠나며 의식적으로 파괴한 것 같아요. 무언가를 감추려 했거나 특정 신념 때문이었을까요? 옥수수 같은 기본 식량조차 남기지 않고 모두 가져갔다고 해요. 도시는 완벽히 비워졌고 거대한 피라미드만 남은 채 침묵했죠. 과연 테오티우아칸 사람들은 어디로 간 걸까요? 아무도 답을 몰라요. 모래 속에 숨겨진 2000년 전 미스터리 도시가 있어요. 붉은 사암 속 바위를 깎아 만든 페트라, 장미도시라 불리죠. 하지만 원래는 라크무라 불리던 아랍 유목민의 수도였어요. 이들은 사막에서 물과 건축의 천재성을 보여줬죠. 향신료 무역으로 부를 쌓고 난공불락의 요새를 만들었어요. 알카즈네, 즉 보물창고는 아레타스 4세왕의 무덤으로 추정돼요. 이 거대한 건축물이 단 1세기 만에 세워졌다니 정말 놀랍죠? 인구는 2만 명까지 늘었고 도시는 번성했어요. 그런데 특이한 점은 그들의 신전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각 바위마다 다른 신을 숭배했고 신비주의가 강했죠. 106년 로마에 정복된 후에도 도시는 활기찼어요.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모두 버려졌다는 게 소름 돋는 부분이에요. 363년 대지진과 해상무역로 변화로 중요성이 줄었다지만 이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한꺼번에 사라질 수 있었을까요? 마치 그림자처럼 그들의 흔적만 남겨진 채 말이에요. 도대체 어떤 강력한 힘이 그들을 도시 밖으로 몰아냈을까요? 로마 정복, 지진, 무역로 변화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아무도 모르는 거대한 비밀이 숨겨져 있던 건 아닐까요? 페트라는 바위라는 뜻처럼 굳게 입을 닫고 침묵하고 있죠. 그들의 진짜 이야기는 모래 아래 영원히 잠들어 있을지도 몰라요.